안녕하세요. 리치뚱띠TV입니다. 장차 부수기 4탄입니다. 뭔가 계속 노래가 나온대. 아, 이거 맵 바꾸고 나서는 노래가 나오네. 노래 나. 어? 오. 유리. 오. 내 차. 엔진 정상. 엔진 정상. 내 차도 정상은 아닌데. 이거 내렸다가 다시 타봐. 폭발하는 거 봐. 우와. 예쁘다. 폭발하는 거. 폭발하는 거 예쁘다. 빵빵빵빵. 삐디빵빵. 오, 슬로우 모션이야? 아니요, 렉이야. 오, 조심하세요. 들어가 아저씨, 내 차 조심하세요. 엔진 부분 그대로 남아있네. 뭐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뭐야, 이거? 오, 방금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방금 뭐였지? 으아, 빵빵빵빵빵빵. 오, 박살났어. Race track. 있나, race track? Race track. 있다. 있다. Race track. 아니야, 이 맵 말고. 이 맵 말고 잘못 골랐어. 맵 잘못 골랐다. 요거.
맵! 바꿔줘! 바꿔주라고! 안 바꿔주네. 바꿔주라고! 맵. 싫어? 이거는 로딩해봐. 분노의 클릭. 아, 계속 노래 끄기 귀찮아. 어이구. 로딩 좀 기네. 로딩이 좀 길어. 로딩 좀 길어. 이거는 옆에 타고 갈 길이 아예 없어. 요거 타고 가볼까? 아니, 힘을 내! 힘을! 힘을 내! 아, 이것도 박으면 부서져? 아, 이것도 박으면 부서지는구나. 전에 튜닝 해놓은 거. 뒤로 가서, 뭐지, 어디 부서졌냐? 요 검은색 없었네. 오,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요. 바로 여기까지. 안 돼, 안 돼. 꽉. 1인칭 해볼까? 와. 진짜. 안 돼. 옆에. 여기로 가자. 바퀴가 살아있어서 다행이야. 그리고 이거 어디에다가 든 거야, 이거? 아, 왜 여기 쪽만 다 바퀴야! 오른쪽 바퀴야. 안 돼! 아, 돌에 부딪히면 부서지나 보다. 안 돼! 바퀴 살려야 해. 바퀴 살려야 해. 앞바퀴를 살려야 해. 응? 갈 수 있다고, 이거? 으아! 자! 또 떨어지지 않겠지? 떨어지다가 나 죽는 거 아니겠지? 자! 자! 안 돼! 거기! 최대한 발. 돌에 부딪히면 죽어! 아니, 그 돌 말고. 아, 이 돌 밟고 가는 건가? 그래서 뭐? 뭐해 와서? 와서 끝이야? 다음 차 골라야 해? 아, 진짜 불편하게 다니네, 이거. 이거 뒤에 박으면 부서지나, 이거? 응, 무적. 이거는 무적이 아니야. 오, 이거. 아, 이거, 헤드라이트 이거. 오, 많이 부쉈어. 와, 브레이크, 브레이크. 빵, 빵, 빵. 엄청 작은 애 한번 골라볼까? 그냥, 이거 죽어야 한대. 아, 이거. 여기에서 힘 빼. 봉제인형 시뮬레이터 아니냐, 이거? 봉제인형 시뮬레이터 아니냐, 이거? 여기 끝에서. 아, 저기가 좋다. 점프! 다음에 여기 엄청 경사졌다. 엄청 경사졌어. 아이, 저, 아! 어? 죽어야 하는 거 아닌가? 나는 무조건 저 벽을 가겠어. 난 무조건 저 벽을 가야 해. 안 돼! 저 벽 끝났다.
봉제인형으로 가. 제일 띠끔한 애 찾아봐. 이거 소파차. 이 쓸데없는 소파차. 이 소파차 왜 있는 거야, 이거? 아, 이거 또 이거 차 오려놨다, 이거. 차 버그났다, 이거. 다시 소환해. 오, 여기 있다. 이게 열려, 이거? 안 열리고. 뭐, 이거 확대 축소만 돼, 이거. 차 타면 되지 않을까? 어? 오, 됐다. 차 타면 됐네. 친구야! 내 차 옆에 긁지 마. 잘못하면 바퀴 나갈 뻔했네, 이거. 실제로 이런 차가 있나? 이런 차 있으면 진짜 겁나 느릴 것 같은데. 이렇게 빠르다고? 겁나 약하네요, 이거. 이거 1950년대 차인가? 이야, 차 던졌다! 오, 부가티? 안녕, 부가티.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녕!